안녕하세요. 운명의 석가 운결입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고 돈복 받아가세요. 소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회복과 정돈의 흐름이 들어옵니다. 삼재의 기운이 떨어져 나가면서 지난 몇 년간 쌓였던 감정, 집안 문제, 일 문제들이 조금씩 정리되는 편안한 해예요. 금전운은 지키는 해이면서도 꾸준한 수익, 적금, 장기 투자에 빛이 납니다. 특히 오월에서 팔월은 안정 수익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직업적으로는 갑작스러운 변화보다 작년부터 이어온 흐름을 완성하는 기운입니다. 오래 고민했던 일은 올해 결론이 나요. 관계에서는 멀어진 인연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집안, 가족 문제에서 좋은 흐름이 들어옵니다. 유난히 마음이 편해지는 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건강은 적당한 운동이 베스트. 주의 시기는 삼월, 시월. 이때만 부딪힘과 구설수 조심하면 나머지는 탄탄하게 흘러갑니다.